낙동강 줄기가 휘돌아 흐르는 하회마을 강변 모래톱에는 오랜 역사를 간직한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. 안동 하회마을 만송정 숲은 조선 선조 때 문경공 류운룡이 마을 맞은편 부용대의 길을 완화하고 낙동강의 찬바람을 막기 위하여 소나무 1만 그루를 심어 조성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부용대에서는 낙동강 건너 만송정 숲과 하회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도 겸암 류운룡의 후손들이 대대로 만송정 숲을 둘러보며 지켜가고 있습니다. 하회마을을 감싸며 바람과 부용대의 센 기운으로부터 마을을 보호해온 만송정 숲. 이제는 우리가 보호해줄 차례입니다.